민주당 주지사들이 있는 주에서는 이런 형태로 이제 유럽식 스타일로 2035년에 내연기관차를 금지하는 이제 이런 형태의 흐름에 좀 동참하고 있고, 공화당은 또 좀 다르고 뭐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미국은 자유의 나라다. 자유라는 거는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준다.
네.
실제로 이제 이게 샤오미가 초반에 나오고 이제 되게 뭐랄까 동급 차량에 비해서 가격을 되게 저렴하게 책정해갖고 샤오미 측에서 이제 그 회장이 우리 밑지고 판다고 이제 얘기를 했었어요.
음.
그래서 예약이 많이 돼 있었다가 중국 애들이 실제로 이제 샤오미 사갖고 좀 운전한 애들 보니까 자꾸 사고가 나니까 <laughs> 지금 또 이제 그 예약해놨던 거 주문이 이제 주문 취소가 또 쇄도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MBC의 저런 보도는 좀 이제 이번 기회에 좀 뭐랄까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좀 이제 제재를 가할 만한 이제 그런 형태의 보도가 아니었나 하는 좀 생각을 이제 해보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실제로 우리나라에 또 이제 중국차, 그러니까 중국 전기차가 세계를 호령하고 한국 들어오면 큰일 난다 뭐 이런 얘기들을 이제 지금 뭐 한 2년 전에 특히 3프로 같은 데서 되게 많이 얘기했었는데, 사실 들어온 건 없었고요. 이제 버스 같은 경우는 뭐 그거는 이제 버스 운송 사업자가 자기들이 직접 사니까 이제 뭐 싼 맛에 이제 사고 하니까 뭐 그런데, 그거 말고 실제로 이제 개인들이 사는 차량의 경우에 들어온 게 그동안 없었고요. 작년에 이제 그 비야디에서 만들었던 이제 T4K라는 모델이 있어요.
네.
이게 이제 1톤 전기 트럭인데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아, 그거 진짜냐.
네.
진짜 이제 그 아까 MBC 같은 데서 그 다음에 3프로 같은 데서 그렇게 막 이제 자랑하고 하듯이 중국차가 경쟁력이 있냐 하는 거를 이제 많이 궁금했었어요.
네.
근데 실제로 들어온 게 지금 팔린 게 어떤 상황이냐면 안 팔려요.
음.
<laughs> 안 팔려요.
아.
<laughs> 작년에 뭐 300대 팔았다나?
음.
그렇거든요. 이게 너무너무 안 팔려갖고 올해 4월 1일 날 이제 이거를 수입해서 파는 데가 이제 GS 글로벌에서 수입해서 팔아요.
음.
여기서 이제 티몬이라는 그 사이트 있잖아요. 그 저기 뭐죠?
네.
그거 쇼핑 사이트.
음. 음.
예, 거기에서 이제 무려 1,600만 원 할인해서 <laughs> 너무너무 안 팔려갖고 그렇다는 거거든요.
할인하는 거예요? 야, 그렇구나. 야, 100만 원, 200만 원 할인해도 막 신문에 나던데 1,600만 원을 할인하네요.
<laughs> 예, 예. 예, 워낙 안 팔려갖고, 예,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와. 네.
그러니까 너무 좀 과장 광고가 우리 언론이 이제 중국 뭐 자동차, 중국 전기차, 중국 배터리에 대한 과장 광고에 너무 좀 열정적이지 열성적이지 않나 싶은 좀 생각이 들고요.
음.
좀 시정돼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비야디가 올해 이제 그 승용차를 드디어 한국에 출시한다고 하거든요. 예, 그거 한번 들어오면 실제로 이제 그 뭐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제 후기도 있고 할 거니까 좀 관심을 저는 많이 갖고 진짜 잘 될지 MBC나 그다음에 이제 3프로에서 얘기하듯이 그렇게 진짜 비야디의 성능과 가성비가 우수한지 한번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좀 그런 계기가 되겠죠.
아, 네. 네.
기회가 되겠죠.
저도 이거 차 리뷰하시는 유튜브 채널 그런 거 좀 몇 개 보니까 그 하나같이 얘기하시는 공통점 중에 이제 디자인은 괜찮은데 결국엔 이걸 타보고 시간을 본 다음에 어떻게 이제 그 성능이 제대로 나오는지 품질이 되는지 그건 두고 봐야 된다 이런 식의 논조더라고요.
예, 예, 예. 아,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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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으로 보면 디자인 다 그럴듯하죠.
예, 예, 음,
중국 짝퉁이 다 그렇잖아요. 짝퉁이 나라 아닙니까? 최근에 그 뭐 알리나 뭐 테무 이래가지고 예, 좀 많이 또 싼 맛에 많이 하시고 하신다 하더라고요.
네. 거기에서도 맞아요.
근데 이제 한결같이 이제 후기 보면은 예, 싸서 샀는데 써보면 엉망진창이 예, 바람불지 막 있고 막 이러는 거잖아요.
품질 논란이 있죠. 그리고 화학물질도 있고. 아, 맞아요. 맞아요.
뭐 중국이 뭐 그런 게 뭐 하루 이틀 일이 아닌데.
조심해야죠. 그러면 그 작가님 최근에 이제 뭐 미국 대선 후보들 그 뭐죠?
예,
당선율 그걸 보니까 바이든이 앞서긴 하더라고요.
예, 아, 예,
근데 트럼프도 여전히 높긴 한데 트럼프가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예,
전기차는 다 중국이 만들 것, 임기 첫날에 보조금 폐기할 거다.
예, 예. 음, 음, 음.
<laughs> 이 발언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발언은 국내 언론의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아, 그래요?
거짓 보도입니다. 예, 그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저거, 언론중재위원회 제가 제소를 할까, 아니면은 좀 방법을, 저거 한번 좀, 저거는 너무 이제 대놓고 가짜 뉴스여갖고, 예, 새빨간 거짓말이어갖고, 저거, 뭐 언론중재위원회 고소를 할까, 뭐 아니면은 하여튼 좀 법적으로 조치를 한번 취해보는 게 어떨까 싶어요, 사실은.
오, 아, 그래요?
이제 안 그래도 그거 제가 갖고 왔는데, 요거 이제 그 제가 저기 뉴데일리 이제에서 하는 이제 그 서정덕 앵커님하고 같이 하는 이제 경제 이슈라는 채널이 있는데, 요거 이제 8일 4월 초인가 제가 이거 그때 이제 방송 한번 했었어요.
음, 네. 음, 네. 네.
트럼프 IRA 폐지는 새빨간 거짓말이다 해서 이제 길게 얘기를 했거든요.
거짓말이다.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경제 이슈를 이제 찾아가서 보시면 될 거고요.
네. 음,
오늘은 뭐 시간 관계상 이제 길게 얘기하지 않고 좀 핵심적인 부분만 좀 말씀드리면, 이게 이제 KBS에서도 아까 말씀하신 이제 똑같은 얘기했어요.
네. 음,
트럼프가 한 방에 보조금을 폐지한다. 전기차 보조금 폐지하겠다. 전면 폐지하겠다 하면서 얘기했는데, 여기 할 때 이제 그 저기 뭐야 저기 미국, 그러니까 트럼프가 한 육성이 나왔거든요.
네.
육성이 어떻게 나왔냐면 Electric Vehicle Mandate is gone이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음.
그 원문이. 근데 이제 mandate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강제라는 뜻이에요.
음.
그 의무라는 뜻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vehicle mandate를 끝내버리겠다 하는 얘기인데 이게 IRA가 어디 있고 보조금이 어디 있습니까?
음.
이게 IRA도 없고 이제 보조금이면 영어로 이제 subsidy잖아요.
네.
Subsidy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의도적인 그 오역이라니까요.
음. 음.
여기 이제 그 이분이 이제 댓글 다신 거 보면은 전기차 강제를 끝내겠다. 즉 자동차 회사에 부과되는 강제 이행금을 끝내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동차 회사별로 연비 규제를 줘서 이제 자동차 회사가 한 해 동안 배출할 수 있는 배기가스량을 이제 제한을 두는데 그거를 초과하게 되면 그러면은 벌금을 물립니다.
네.
옛날에 이제 테슬라가 그 자동차 팔아서는 돈을 못 벌었는데 이 이제 강제 이행금 이 쿼터를 팔아갖고 그래서 이제 흑자가 났었다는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네.
그 얘기예요.
아.
그 강제 이행금을 이제 트럼프가 없애겠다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행정명령이니까 당연히 이제 트럼프가 당선되는 날 즉시 없앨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IRA는 법이잖아요.
네.
법은 대통령이 함부로 없앨 수가 없어요. 이제 의회를 통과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이제 상하 양원을 다 통과해 없앨 수 있는 거니까. 애초에 그거는 말 같지도 않은 얘기인데 말이 안 맞는 얘기인데 그런 얘기들이 대대적으로 쭉 보도가 됐고 이제 이거 KBS 같은 공영 언론에서도 이제 걸러지지 않고 지금 이렇게 방송됐다고 하는 거는 좀 심각한 문제고요.
음. 네.
이거 제가 뭐 언론중재위원회나 하여튼 좀 방법을 좀 해서 법적인 좀 제재가 가해질 수 있게끔 제가 한번 방법을 좀 생각해 볼 예정입니다.
음.
그렇고 여기도 나오지만 보조금은 의회에서 통과된 법안에 의해서 지급되는 것이고 강제 이행금은 행정명령입니다.
음.
대통령 서명으로 시행이 가능하죠. 보조금은 대통령 서명이 아닌 여야 합의를 통한 의회 통과가 필요합니다. 트럼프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트럼프는 보조금 없애겠다는 말을 한 적이 없는데 왜 자꾸 언론에서 잘못된 정보를 갖고 가짜뉴스를 만드는지 나는 이해가 안 된다.
음.
저도 이해 안 됩니다.
음.
예.
이게 다른 거군요. 이게 법과 행정명령 이게 다른 분야인데 아 할 수 있는 건데 의회에서 해야 되는 거고 IRA는 의회에서 해야 되는 거고.
다른 거죠. 그럼요. <laughs> 그럼요. 행정명령은 대통령이 하는 거고, 예, 법안은 의회에서 통과되는 거고, 기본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왈가왈부할 수 있는 건 자체가 아닌 거죠.
아.
이게 이제 그 mandate하고 듀티, 이제 모두 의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 이 mandate는 법률 규정, 정부 등의 공식적인 기관이나 인증이 내린 명령, 규칙, 법령, 그러니까 공식적인 의무를 mandate라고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듀티는 개인이나 조직, 직무 등에서 좀 이제 informal한 이제 그런 이제 의무를 듀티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mandate라고 한 거고요.
네.
요거 보면 요 가운데 이제 23년 4월 10일 기사를 보면 바이든 정부에서 2032년까지 신차 3분의 1을 전기차로 대체하겠다라고 발표한 바가 있는데, 이때 이제 요 4월 10일 무렵이 이제 2차전지 주식이 작년에 가장 많이 올랐을 때예요.
네. 음.
그러니까 이때에 바이든 정부가 67%까지 이제 전기차를 강제하겠다. 발표했던 이제 그게 바로 mandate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좀 디테일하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신차의 3분의 1을 전기차를 팔아야 된다가 아니고 신차를 3분의 1을 전기차를 팔았을 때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 연비 규정을 이제 배출 이산화탄소 배출 규정을 지킬 수 있게끔 법을 만들겠다는 이제 이행명령 그 얘기를 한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일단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지금 계속 그 이후에 계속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23년, 20, 그러니까 2032년에 67%까지 가기에는 너무 벅차다. 이제 GM이나 포드나 이런 쪽에서 그런 얘기들을 계속 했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전미 자동차 노조에서도 2032년까지 이제 그 스케줄을 맞추게 되면은 우리 일자리가 더 빨리 사라지게 돼서 좀 힘들다 하니까 이 이제 규정을 조금 이제 낮춰달라는 이제 그런 뭐 전미 자동차 노조나 이제 미국의 자동차 업계들의 그런 이제 요구가 있었고요.
음.
그 요구를 이제 받아들여서 최근에 3월 21일 날 미국 바이든이 전기차 판매 비중 목표를 10%포인트 낮췄다는 겁니다.
음.
이게 이제 그래서 이제 2032년에 67%였던 거를 지금 56%인가 해서 이제 낮췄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바이든은 낮추는 걸로 얘기를 한 거고, 트럼프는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아예 없애버리겠다 라고 얘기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얘기가 전혀 다른 거예요.
네.
진짜 대한민국의 <laughs> 언론 수준이 정말 이제 한심하다는 이제 뭐 그런 또 실제적인 사례가 아닌가 이제 싶고요.
<laughs>
다음 한번, 예, 여기 이제 그 얘기 쭉 나오는데 EPA 뭐 이런 쪽에 있고 이제 56%로 이제 순수 전기차 비중이 56%로 그 다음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가 13% 정도, 가솔린 차가 29%까지 비중이 낮아질 거로 봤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뒤에도 말씀드리지만 미국은 자유의 나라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딱딱 정해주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100% 전기차, 내연기관차는 못 팔아 이렇게 되는데, 미국은 그런 식으로 이제 직접적으로 소비자들의 선택권을 제한하는 형태의 법률은 잘 안 만들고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자동차 회사들이 이제 이 뭐랄까 그 저기 탄소 배출 기준 요거를 이제 그냥 주는 거고, 그 기준에 맞춰 갖고 자동차를 만들게 되면은 그 추정해 보는 거죠.
네.
추정했을 때 23년에 순수 전기차 56%, PHEV가 13%, 내연차가 29% 이렇게 될 거다라고 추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이제 조금 다른 거고요.
네.
뭐 그렇고, 예. 여기 밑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이 올해 재선 도전을 앞둔 상황에서 규제 완화를 요구하는 자동차 업계, 일자리 급감을 우려하는 자동차 노조의 의견을 수용했다는 분석이 많았다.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게 이제 된 거고, 근데 이제 트럼프는 원래 좀 이제 파격적인 사람이니까 한 걸음 더 나가갖고 아예 이제 56%는 뭐 이런 것까지 아예 다 없애버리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한 거죠. 예.
음.
그러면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미국은 그럼 전기차 안 가겠네.
네.
트럼프는 이제 전기차 안 가도 되고 뭐 전기차 하든 가솔린 하든 네 맘대로 하라. 그 이제 소비자들 선택권은 나는 100% 존중해 주겠다고 하니, 그러면은 미국의 전기차 트럼프가 됐을 때 미국은 전기차를 안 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음. 맞아요.
예. 그거에 대해서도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 네.
하지만 미국은 연방정부라는 겁니다. 이제 United States of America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규정은 연방정부의 규정이에요. 연방정부 규정으로 이제 그 행정명령을 통해 갖고 이제 뭐 상관없이 자동차 뭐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어라. 가솔린이든 전기차든 난 간섭 안 할게, 터치 안 할게 라고 연방정부는 그렇게 이제 행정명령을 통해서 그렇게 규정을 만들어도 개별 주정부별로는 다르게 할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연방정부에서 제시하는 거는 이제 최소 한도예요. 최고 한도는 각 주정부에서 올릴 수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게 그 얘기입니다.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 주가 가솔린 차를 완전 금지를 추진한다. 100% 무공해차 앞당기나 해서, 그러니까 캘리포니아 주에서는 미국 연방정부의 규정하고 무관하게 2035년부터 가솔린 차량의 판매를 완전히 종료하겠다 하는 규정을 지금 통과시켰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캘리포니아에서는 2035년 되면은 전기차밖에 못 돌아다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강화하는 건 관계없거든요. 그건 주정부 마음인데 연방정부는 이제 이 최소 한도에 이제 한계치만 결정해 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테슬라가 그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그 대기가스 배출권 그거를 이제 팔았을 때 그게 연방정부의 규정이 있었던 게 아니고요. 캘리포니아 주정부 규정이 있었던 거예요.
아.
캘리포니아 주정부의 규정을 지키려면 캘리포니아에서 차를 팔 때 테슬라한테 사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가 사실 캘리포니아 주가 원래 이제 미국에서도 민주당의 아성이거든요.
아 네.
그리고 캘리포니아는 워낙 또 이제 뭐랄까 경제 규모가 커서 캘리포니아 주 하나가 이제 대한민국보다 훨씬 경제 규모에서 크다는 거거든요.
음. 어 그래요?
예.
와.
그래서 캘리포니아 주가 사실은 이제 테슬라를 키워준 거나 마찬가지인데 테슬라가 중간에 이제 삐져가지고 나는 이제 공화당 할래 해서 텍사스로 본사 옮겼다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민주당 쪽 사람들 아니 그 캘리포니아 여기서 다 해갖고 트럼프 키워줬 저기 머스크 키워줬는데 저 새끼가 <laughs> 보성이가 텍사스 가서 막 저기 공화당 지지하고 하니까 되게 기분 나빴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건데 어쨌든 뭐 그렇고, 이 캘리포니아뿐만 아니고 이제 민주당 세가 강한 주는 이제 다 이런 형태로 그 연방 정부의 규정하고 무관하게 훨씬 더 강화된 이런 이제 배기가스 그 배출 규정을 이제 갖고 있는 주들이 많이 있고요.
음.
주로 이제 민주당 지지 성향이 강한 주들이, 그게 이제 여기 나오는 로드 아일랜드, 워싱턴주, 버지니아주, 버몬트주, 오레곤주, 그다음에 뉴욕주, 매사추세츠주는 캘리포니아 요건 채택하는 데 동참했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주들은 다 2035년에는 저기 내연기관 못 다니는 거고요.
음.
전기차만 다니는 이제 이런 구조가 되고, 제가 최근에 확인해 본 바는 이제 여기 캘리포니아의 이 규정을 같이 동참하는 주가 미국에서 총 14개 주가 있다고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그래서 밑에 바이든 행정부는 가솔린 전용 차량의 판매 금지 시한을 공개적으로 못 박는 것을 거부해왔다.
음.
이제 그렇고요. 그러니까 바이든 행정부 자체는 좀 민주당 성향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워낙 이제 개인의 자유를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연방 차원에서 이렇게 이제 그 강제적 규정을 두는 거를 이제 되게 국민들의 반감이 좀 많은 거고, 그에 비해서 이제 좀 또 그러면서도 이제 각 개별 주들의 이제 자유권이 되게 많이 보장되는 나라니까 사실 개별 주들이 결국은 하나의 나라들이에요.
네.
대개의 경우에. 그래서 그쪽 나라, 그쪽 주에서 특히 민주당 성향 이제 유권자들이 많은 주에서, 민주당 주지사들이 있는 주에서는 이런 형태로 이제 유럽식 스타일로 2035년에 내연기관차를 금지하는 이제 이런 형태의 흐름에 좀 동참하고 있고, 이제 공화당은 또 좀 다르고 뭐 그렇게 되겠죠.
음. 음.
그러니까 미국은 자유의 나라다. 자유라는 거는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주는 거다. Free to choose 해서 그런 관점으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트럼프가 당선된다 해도 뭐 기초적인 그런 행정명령 단위에서는 얘기할 수 있지만 결국은 어차피 각 주마다 이 상한을 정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트럼프가 정하는 거는 이제 하한을 정하는 거고요.
아, 상한을 정하는 거고.
예. 주정부가 이제 트럼프하고 무관하게 상한은 따로 또 정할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그 트럼프가 되든 말든 무관하게 이 주들은 벌써 이렇게 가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예.
그러니까 예, 좀 어설프게 알면 안 되고요.
음, 음,
제대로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좀 공부가 좀 뭐랄까 폭넓고 깊이 있게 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막 미국 대통령이 막 제왕이라서 50개 주를 막 다스리고 막 한마디면 끝나고 이런 게 절대 아니다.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제왕적 대통령제는 대한민국이고요.
음. 아, 네.
<laughs> 미국은 아니라니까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 우리나라 2차전지 기업들도 미국에 많이 진출하지 않았나요?
예, 예.
이미 투자도 많이 했고 생산 시설도 많이 늘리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얘기가 트럼프가 당선된다고 해도 그 이제, 예, 물릴 수가 없다는 거잖아요.
음. 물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시종일관 이제 미국 쪽 사람들은 이제 IRA 규정이 폐지된다든지 후퇴되는 일이 없을 거다라고 다들 한 목소리로 얘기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꾸 그래요.
아. 음. 네.
<laughs> 아, 준다는데 왜 안 받으려고 하냐고.
네.
준다고 골백번 얘기한다고. 예.
이어서 그 이제 올해가 24년이고 그 작가님께서 그 이전에 한번 2025년, 26년 요때 이제 2차전지 빅뱅 한번 온다.
예. 예, 예. 빅뱅 폭발의 해다.
빅뱅 폭발 온다.
예.
그 근거는 어떻게 되시나요?
그 근거는 이거죠.
네.
뭐. 예, 보시듯이. 이제 이게, 생산 설비는 지금 뭐 바이든이든 트럼프든 관계없이 계속해서 짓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가 올해 연말에 이제 대통령 당선된다고 하더라도 이제 공장 짓던 거를 안 짓게 할 리는 없는 거잖아요.
아. 음.
여기 이제 보조금도 다 이제 지급이 돼 있고, 그 보조금 관련된 규정은 그 IRA 법안을 통해서 다 상하 양원 이제 그 여야 합의에서 다 통과된 거고, 미국인들이 일자리하고 직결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걸 돌릴 이유가 하등의 이유가 없거든요.
네.
합리적인 이유가 없어요. 근데 이제 자꾸 그거를 어떤 식으로든 이제 그 한미 동맹을 좀 약화시키고 우리나라가 이제 중국하고 좀 친하게 지냈으면 하고 바라는 이제 일련의 세력들이 트럼프는 이상한 사람이니까 갑자기 안 줄 수도 있다는 식으로 지금 이제 마타도어를 하는 좀 저는 그런 느낌으로 보고 있고요. 근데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네.
트럼프가 말을 좀 험하게 해서 그렇지 알고 보면 합리적인 사람이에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막 나가는 사람이 아니라고요.
음.
아니, 미국 사람들도 다 이제 미국의 공화당 찍는 사람들도 다 이제 상식이 있고 이제 지각이 있고 다 이제 합리적인 사람일 텐데 그런 개망나니를 찍겠습니까?
음.
<laughs> 인정할 거 인정해야죠. 하여튼 뭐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스케줄대로 지금 착착 잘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이 지금 미국 쪽에 짓고 있는 게 이제 GM하고 23년에 이제 테네시 공장이 35기가와트시가 완공돼서 지금 잘 돌아가고 있고, 오하이오 쪽에 이제 35기가와트시가 저게 1공장이에요. 이제 리튬 셀 1공장 지금 가동하고 있고, 테네시에서 2023년에 지금 이제 가동할 예정이었던 게 최근에 24년 2월 달 정도 이제 최종 완공돼서 지금 막 가동이 들어갔습니다.
음. 네.
이제 테네시가. 그리고 이제 미시간에 있는 3공장이 2025년에 50기가와트시가 이제 가동할 예정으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텔란티스하고 같이 캐나다 온타리오주에 짓고 있는 게 24년에 지금 완공돼서 가동할 예정이고, 그 다음에 미시간에 지금 단독 공장으로 5기가와트시가 가동 중이고, 애리조나 11기가와트시라고 되는데 저게 이제 조금 옛날 자료라 갖고 저게 확대돼서 지금 이제 짓고 있고, 애리조나가 이제 뭐 요것도 아마 25년, 26년 정도, 25년 정도에 아마 이제 나가는 걸로 돼 있고, 그게 이제 주로 그 46파이 원통형으로 해서 이제 테슬라 쪽에 들어가는 걸로 지금 계획이 잡혀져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혼다하고 같이 25년에 40기가와트시가 이제 완공돼서 이제 가동되니까 결국은 이제 25년 정도 되면은 이제 큰 틀에서 다 공장이 이제 1차적으로는 다 완공이 되고, 보통 이제 말씀드리지만 이게 이제 정상 가동하는데 초반에 수율 잡고 하면 한 1년 걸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26년 정도 되면은 이제 본격적인 생산이 시작되는 이제 이게 한 텀이고요.
음.
그 다음에 27년, 26년, 27년 이제 완공될 것들도 최근에 계속 계약 발표 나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쏙쏙쏙 들어오고 있는 거니까 뭐 계속해서 이제 좋죠. 이것만 해도 되게 이제 매출이라든지 이익이 커질 텐데, 그거 이후에도 이제 26년, 27년에 완공될 그 예정인 이제 그런 공장들도 이제 계속 신규로 계약해서 지금 짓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뭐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다 확정돼 있는, 예정돼 있는 미래라는 거고요.
그럼 이렇게 생산 설비에 많이 투자한다는 거는 그 배터리가 완성됐을 때 그 납품처나 이런 것이 해결이 이미 됐다라고 봐요.
예. 예. 아, 그럼요. 예, 그럼요. 예, 미리 다, 그러니까 바인딩 계약이니까, 예, 걱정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아. 아. 그런 거군요.
아, 진짜 말 더럽게 안 된다니까, <laughs> 진짜.
<laughs> 그때 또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공급이 막 초과해가지고 또 폭락한.
예. 아, 그런 거 없다니까. 누구 사가야 된다니까요.
<laughs> 어.
안 사가면 페널티 물어야 된다니까요.
바인딩 계약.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SK 쪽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이제 포드하고 합작하고 있는 게 43기가와트시 1공장, 43기가와트시 2공장이 25년도부터 단계적으로 이제 가동되는 이제 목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지아 쪽에 9.8기가와트시, 11.7기가와트시 1, 2공장이 지금 22년에 1공장 완공됐고 23년에 11.7기가와트시 2공장 완공돼서 지금 이제 가동 중이고요. 조지아 공장은 SK 단독 공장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게 지금 최근에 이제 많이 얘기가 됐었던 이제 포드 쪽 원래 들어가는 물량인데, 저거는 원래 이제 포드하고 같이 하는 합작법인이 아니고요.
네. 음.
단독 공장에서 생산해서 포드 납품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 포드가 최근에 이 그 뭐랄까 이제 전기차 그 판매 속도가 좀 둔화되다 보니까 그 중에 일부를 빼서 지금 현대차 쪽으로 들어가기로 돼 있거든요.
음. 음.
그 이제 올해 아마 공장이 이제 다시 그 저기 저 아웃라인 이런 거 이제 바꿔갖고 올해 4, 4분기부터 이제 조지아 쪽에 미국의 저기 그 조지아 쪽에 현대 그 미국 현지 법인 현지 공장이 생기고 그 공장에 들어가는 배터리를 조지아 2 공장에서 만들어 갖고 지금 납품하는 걸로 계획이 잡혀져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올해 또 포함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테네시 쪽에 43기가와트시가 25년에 이제 가동 예정으로 지금 지어지고 있다. 요 중에 하나가 지금 제가 정확하게 뭐 켄터키 쪽이면 테네시 쪽인지 모르겠는데 요 중에 하나가 25년에서 지금 26년으로 1년 늦춰졌다는 거예요.
음.
최근에 이제 보도 나와갖고 포드가 이제 전기차 그 일정을 좀 이제 연기한다 하고 해서 주가 많이 빠지고 있었을 때 그때 그 얘기가 죠. 43기가와트시 세 개 중에서 하나가 완공 시점을 1년 늦추자 26년으로 해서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큰 틀에서는 뭐 크게 문제 없는 거고요.
네.
예. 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 확정된 대로 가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 없죠.
음. 네.
그러니까 늦춰진다고 되게 좀 걱정하시는데 그럼 늦춰지면은 그러면 1년 더 갖고 있으면 되죠.
<laughs> 그쵸.
<laughs>
2025년 저희가 3년을 가져가기로 했으니까.
예. 안달복달 하지 말고 3년 기다려도 10배 안 올라가면은 그러면은 저기 4년 기다려서 10배 올라가면 되잖아요.
네. 빅뱅. <laughs>